오늘은요, 제가 이때까지 했던 어깨와 가슴 스트레칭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능재활 전문가 한의사 이용현입니다. 가장 많은 체형 중에 하나가 뭘까요? 이런 round shoulder라고 하죠. 어깨가 앞쪽으로 말려있기 때문에 이 가슴 앞쪽이 타이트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슴 스트레칭을 되게 많이 하는데, 영상을 찾아보면 이런 식으로 벽에 혹은 문틀에 팔꿈치를 대고 가슴 앞쪽을 늘리는 동작이라든지, 아니면은 손을 대고 이렇게 쭉 앞쪽을 늘리라는 동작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동작은 비슷하지만 이렇게 벽을 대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생긴 밴드예요. 이 밴드의 이름이 뭐냐면 풀업 밴드입니다. 이름 그대로 원래라면은 이 풀업 밴드는요, 턱걸이라고 하죠. 풀업을 할 때 보조를 해주는 밴드인데요, 풀업에 사용하진 않을 겁니다. 이 밴드의 특징은요, 체중을 올려줄 정도의 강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 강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응용을 할 거냐면요, 이렇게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도와준다고 했을 때 밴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 당겨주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어디로 밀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을 하게 되는데, 이 밀어주는 동작을 밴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밴드를 걸게 되면 어때요? 밴드가 이렇게 당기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밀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과 같은 방향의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아까 했던 가슴 스트레칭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가슴 스트레칭을 반드시 해야 되는 사람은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기 코죠? 여기가 정면인데 팔을 뒤로 넘겼을 때 적어도 이 가동 범위가 수평에서 사십오 도입니다. 아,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팔을 뒤로 넘겼을 때 사십오 도 정도는 가져야 정상이에요. 그 말은 이 앞쪽에 있는 근육이 정상적인 길이의 상태인데, 만약에 팔을 뒤로 보냈는데 사십오 도까지 안 간다 그러면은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타이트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가슴 스트레칭을 해서 정상 가동 범위를 꼭 회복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도까지 가더라도 내가 평소에 가슴 운동을 한다든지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면은 스트레칭을 해주면은 훨씬 더 자세 유지에 도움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스트레칭을 꼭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에 대한 판단은 여기서 할 수 있고, 내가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정말로 내가 좋아졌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을 기준으로 해서 평가와 재평가의 기준을 삼으시면 되고요. 그럼 어떻게 풀업 밴드를 이용해서 가슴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풀업 밴드를 준비해 주시고요. 풀업 밴드 강도는 다양한데 중간 정도의 강도를 먼저 사용을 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강도를 조절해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런 기둥에 풀업 밴드를 걸 거예요. 집에서 하실 때는 도어 앵커를 사용하시고, 도어 앵커는 풀업 밴드가 두껍기 때문에 들어갈 정도의 크기가 큰 도어 앵커여야 걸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밴드를 걸어 주시고요. 높이는 가슴 높이입니다. 가슴 높이 정도로 높이를 조절해 주시고요. 보통 일반적인 가슴 스트레칭은 여기서 손을 잡고 뒤로 밀거나 팔꿈치를 걸고 뒤로 넘겼죠. 이거를 손목에다가 밴드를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 주시고요. 앞으로 쭉 갑니다. 앞으로 쭉 가면 어느 정도 가면은 풀업 밴드가 팔을 뒤로 계속 당기고 있겠죠. 요 정도만 해도 이 가슴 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쭉 강하게 당길 정도까지 앞으로 가고, 이 상태에서 팔 있죠, 팔. 팔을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돌려줄 거야. 요렇게 손바닥이 위로 가게 쭉 늘린 상태에서 회전을 시키면은 이 가슴 앞쪽이 훨씬 강하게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가슴 근육 같은 경우는 내회전 근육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은 그 끝부분이 더 스트레칭 되는 자세가 돼요. 지금 이 자세가 저는 힘을 가만히 풀고만 있어도 밴드가 제 팔을 계속 뒤로 당기고 있기 때문에 마치 뒤에서 사람이 잡아당겨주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는 겁니다. 여기서 호흡 참지 말고 후 뱉으면서 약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쭉 후 늘려주는 거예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가슴 스트레칭이지만 모든 부위의 스트레칭을 기존의 벽이나 기둥에 고정되어서 했던 스트레칭을 밴드를 이용해서 모두 응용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슴 근육 같은 경우는 특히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이 가슴이 타이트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이 수평에서 팔 뒤로 넘기는 거, 요 범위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정상 범위보다 떨어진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밴드를 이용한 가슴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특히 내가 평소에 앞쪽이 너무 타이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스트레칭 동작을 해주시면은 기존의 스트레칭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